하염
약 먹었나?
먹어야지.
자, 이거 좀 잡아보자.
순종이. 어?
조금 넣었다. 갖다가 또 먹어라. 응?
진짜 많은데요?
이게 뭐가 많아? 더 넣으려다가 안 넣었다.
헐. 고규메.
순종이, 너는 오로지 간식밖에 안 보이네.
여러분, 제가 긴 롱슬랙스를 찾았잖아요. 그래서 바지가 왔어요. 그래서 입었는데요. 일단 만져봤을 때 전 소재에 만족하지 못했어요. 길이는 엄청 짧지 않고 딱 저한테 딱 맞게 아주 좋고, 이 궁뎅이를 보면 사이즈가 약간 커서 그런 건가 싶을 수도 있는데 지금 허리가 그래도 맞거든요. 뭐 엄지 하나 들어가니까 넉넉히 맞는 거죠. 깔끔하게 그러면서도 촥 그 핏이 딱 안 나오네요. 짬뽕 먹으러 갑니다. 나 머리 까매졌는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아, 어쩐지 귀엽더라고.
여러분, 단풍 보세요. 여러분도 길을 가다 보시면 이런 단풍을 보시게 될 거예요. 아무 말 대잔치. 여러분, 요즘 사람들 너무 똑똑하지 않아요? 어떻게 아무 말 대잔치라는 말을 그렇게 생각해냈지? <laughs> 사람이 진짜 약간 어색하거나 멘붕됐거나 그냥 또 기분이 좋거나 이럴 때 그냥 말이 후루룩 나오는데 그걸 굳이 콕 집어서 아무 말 대잔치라는 단어가 있는 게 요즘 사람들 너무 똑똑한 것 같아요. 커피 한 잔. 예가체프 특유의 고구마 냄새가 있어요. 입생로랑 홀리데이인 것 같아요. 펄? 크림이다. 좀 잔잔한 펄들이네요. 하이라이터, 크림 하이라이터. 요거는 에뛰드. 색깔 구성 되게 잘 나온 것 같아요. 뭔가 쓸만한 색깔들이 모여있는 느낌? 이거는 뭐죠? 아! 어머, 펄이야. 오, 이거 완전 스틸라인데? 이거 봐요, 반짝반짝. 오, 괜찮은데? 아리따움. 패키지 되게 누디하게 예쁘다. 왜 이렇게 피부 메이크업을 안 하고 립을 바르면 웃길까요? <laughs> 입생로랑 립은 로즈 헉! 패키지 보세요. 세상에 코랄. 이런 게 되게 뜰 것 같은데 투명하면 되게 잘 붙더라고요, 입술에. 거울이 아니네요. 이게 제가 입술을 발라보니까 원래 본 피부에 잘 받는 입술 색이 있긴 있어요. 근데 좀 안 맞는 건 내가 전체적으로 어떻게 연출을 하느냐에 따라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결국엔 내가 원하는 거 바르면 되는 것 같아요.
레드. 요게 1번. 근데 체리 레드다. 엄청 립밤 같은데요? 로라메르시에. 이렇게 예쁘더라고요. 겉에 패키지가 진짜 예뻤어요. 로라메르시에 바디 크림. 제가 또 진짜 나이 먹나 봐요. 이런 바디 크림, 탄력 <laughs> 막 이런 거 너무 좋아. 바닐라 냄새가 싹 나네. 집으로 갑니다. 이거 라코스테 이거 너무 앞에가 딱딱해가지고 제 발등 지금 다 까졌거든요. 그냥 리복 신을래. 너무 아파. 아, 진짜 비싼 건데. 제가 이 운동화는 너무 오래 걸었더니 새끼발가락이 그때 발톱이 빠졌잖아요. 근데 조금 걸으니까 괜찮더라고요. 제가 오늘 생방을 인쇼를 같이 보다가 좀 많이 늦어졌거든요. 와, 트루버들 정보력 장난 아니에요. 폴리에스테르, 레이온 막 이런 거 잘 몰랐어요. 설명이 있긴 했어도. 근데 좀 이해가 됐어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바지를 줄자로 재가지고 제가 원하는 총장의 길이가 얼마인지도 알게 됐어요. 바지 찾다가. 저는 105cm를 좋아하더라고요. 그리고 미디는 32cm 정도? 근데 그거보다 짧아도 상관은 없어요. 뭐지? 밤엔 되게 춥다. 밤에는 패딩각인데 낮에는 패딩 입으면 곁땀 폭발. 제가 한번 바지 핏 이런 거를 주제로 언젠가는 영상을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순종이 귀여운 거 보래요. 순종아, 우리 집에 갈치조림 냄새가 엄청 나는데 정말 맛있겠다. 우리 순종이 아픈 얘기 해드릴까요? 우리 순종이는요, 가끔씩 경련을 해요. 사지를 뒤틀면서. 그래서 큰맘 먹고 MRI를 찍어봤었는데 여기 이렇게 뇌에 20%인가 물이 차 있대요. 뇌수두증. 근데 순종이가 정말 신기한 게 원래 뇌수두증인 애기들은 걸음도 잘 못 걷고 멍하고 정상적인 강아지랑 많이 다른 모습인데 순종이는 너무 경련 말곤 정상적인 모습이라서 의사 선생님도 정말 신기한 애라 그랬어요. 그래서 수술을 하는 것도 얘 머리에 구멍을 살짝 뚫어서 뇌에 있는 물이 이렇게 관을 연결해서 장으로 흘러갈 수 있도록 그런 수술을 할 수 있대요. 그 수술비는 한 500만 원 정도? 고민을 했었어요. 해줄까. 근데 제 친구가 그런 말 하더라고요. 친구가 간호사인데 너는 이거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냐 했더니 내가 간호사로서는 수술을 하라고 하고 싶은데 같은 애견인으로서는 수술을 하지 말라고 하고 싶다. 그 말은 얘가 수술을 해서 행복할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다는 거죠. 근데 원래 강아지 수명이 원래는 5년이래요. 근데 사람들이 케어하면서 15년, 길게, 더 길게는 20년도 살고 그러는 거래요. 순종이가 스트레스 지수가 또 높은 앤데 어느 순간부터 경련이 오히려 잦아들었어요. 그래서 병원 의사 선생님도 경련 어떠냐고 한 번씩 물어보시는데 약 먹을 정도의 빈도도 아니어서 신기한 아이예요. 이런 애들이 생각보다 있대요. 근데도 그렇게 막 이불을 뛰어다니고 그런 거 보면 처음에는 막 데리고 울고 막 그랬는데 지금 이 순간 가장 예뻐해주고 맛있는 거 먹여주고 그게 제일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치 이 자식아. 요즘 너의 건강이 어떠하느냐? 여기 옷 예뻐요. 강아지 옷 중에 다솜. 2kg도 안 나가고 1.8kg, 1.9kg 왔다 갔다. 밥 먹어도 살도 안 찌고 맨날 똥만 싸워. 그렇습니다. 그러면 저는 잡니다. 빠이염. 하염.
그럼 가방은 이거 갖고 가려고. 이상.
아니, 나보단 안 이상해. 근데 나도 가죽 자켓에 가방을 뭘 해야 될지 좀 그렇더라.
물벌이 할까, 물벌이. 와인.
오늘 스파 갈 거라서 대충대충. 제가 오늘 아이폰을 봤거든요. 그래서 지금 백업을 하고 있어요. 다 된 거 같은데. 아이폰은 백업을 해놓으면은 아무리 다른 폰으로 바뀌어도 그대로 쓸 수 있어서 이제는 내가 쓰는 버전이 모델명이 뭔지 잘 기억도 안 나.
갔다 올게, 순종아.
엄마가 빵 사다 준대요. 아싸.
지금 늦은데 빨리 나와야 될걸.
알았어, 5분.
신발 이거 괜찮아?
예뻐. 머리도 살짝만 말려야지. 이 트리트먼트. 제가 일어나서 스킨케어는 오히려 잘 안 보여드렸던 것 같아요. 비슷하긴 하지만 그래도 좀 그때그때 바뀌거든요. 여기 목 뒤에 이렇게 뿌려주고. 이 처음에는 좀 어색할 수도 있는데 적응하면 그냥 이렇게 빗으면서 얘를 손바닥을 향해서 이렇게 뿌려준다고 하면은 오히려 되게 편하더라고요. 뿌리에는 안 하고 여기 이쪽 부분에 이렇게. 저는 얼굴에 뭐 튀고 그런 거 잘 모르겠어요. 이런 식으로 뿌려서 그런지. 이렇게만 하면 끝! 이건 제가 광고했던 제품이지만 향이 좋아서 좀 만족해요. 저는 은은한 걸 좋아하기 때문에 머리를 아주 살짝만 말릴게요. 그 힐링버드에서 좋다고 했던 드라이기가 이거예요. 이거 되게 괜찮아요. 저는 힐링버드는 no wash잖아요. 머리 감으면서 트리트먼트 안 하고 하는 용도인데 트리트먼트 하시는 분들은 저거를 그냥 에센스처럼 써도 좋고 전 오일이라서 그냥 수분감만 있는 것보다는 겨울엔 또 괜찮은 것 같아요. 아니면 평소에 트리트먼트 안 하시는데 머릿결 그냥 괜찮으신 분들은 저거를 추가로 써주면은 평소에 뭔가 푸석해지려고 하는 그런 막 완전 악건성 그런 아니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도 살짝만 뿌려주는 것만 추가하면 되니까 괜찮은 것 같아요. 독특한 컨셉이지만 제품 효과도 괜찮은. 옷을 갈아입고 나갈 준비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끔하게 케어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화장실 가고 싶어요.
탈의하시고 벨 한 번만 눌러주세요. 옷을 갈아입겠습니다. 핸드폰 매너 모드 시작합니다. 끝났습니다. 저 오늘 팔 했는데요. 여기가 되게 화해요. 뜨거운 걸로 막 이렇게 이렇게 하시더니 뭘 발랐는데 지금 화끈화끈.
슬림해졌겠다.
아, 오늘 멋있네, 가죽 입고. 응? 여러분, 우리 엄마 이거 다 정리를 막 이렇게 하고 나가요. 와, 편지를 남겨두고 가셨대요.
너무 귀여워요.
오! 핸드폰 바꾸러 갑니다. 모든 콘텐츠 및 설정 지우기 하면 되죠.
잠깐만요.
아, 아이폰 바꿨다. 체인지업 서비스가 없어졌대요. 지금 제가 쓰던 폰 그대로 복구 중입니다. 아주 좋아요. 저는 지금 악보를 만들고 있는데요. 아이폰 구성품이 뭔지 무선 충전기가 따로 있다던데. 어? 아, 이거 설마 무선은 아니겠죠? 유선이죠. 아, 그래, 깜짝이야. 에어팟인 줄 알았습니다. 이건 잘 안 써요, 거의. 요렇게 충전기가 또 하나 생겼네요. 이거는 꽂아놓으면은 어딘가에 쓰입니다. 그리고 동생이랑 교회에서 뭐 하는데 이거를 악보를 만들어서 키를 바꿔야 돼요. You Raise Me Up인데 금방 하는데 귀찮아가지고 안 하고 있었더니 근데 이거를 안 쓰면 까먹을 것 같아도 안 까먹고 쓸 수 있는 게 <laughs> 다행이다 싶어요. 우리 순종이 자꾸 고구마 달라고 찡찡대요. 확실히 건조해요, 건조해. 라이프 플랑크톤을 들이붓겠어. 아, 저 보여드릴 거 있어요. 아이뽀에서 이거 사왔어요. 이거를 팔 쪽에 발라주시는데 슬리밍 젤이에요. 그럼 저는 잡니다. 빠이염!